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주님, 당신께서는 모든 것을 하실 수 있습니다. 제게 은총을 더하시고 당신 말씀으로 채우시어 저의 영혼을 구하여 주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제사 권 존엄한 성체 성사에 대하여. 영성체를 권함. 제일 장 공경을 다하여 그리스도를 영함. 오 성체의 오묘하고 신비로운 은총. 이 은총은 그리스도교 신자들만 아는 것이며 외교인들과 죄의 종살이 하는 사람들은 체험할 수조차 없습니다. 이 성사는 거룩한 은총을 주고 잃은 덕행을 돌려주며 죄악으로 더러워진 저희의 영혼을 아름답게 해줍니다. 신심이 깊은 사람이 은총을 풍성히 받아 그의 영혼뿐만 아니라 연약한 육체도 힘을 더 많이 받는 데에서 이 은총의 위대한 힘이 드러납니다. 이 거룩한 성사를 세상의 어느 한 곳에서만 지낸다면, 또 한 사제를 통해서만 성체를 받아 모실 수 있다면, 신성한 이 신비에 참례하고자 하는 마음은 언제나 얼마나 간절하겠으며 그 사제를 얼마나 사모하겠습니까? 하지만 이제는 사방에서 수많은 사제들이 미사를 봉헌합니다. 이처럼 거룩한 성사가 온 세상에 널리 퍼짐으로써 사람에 대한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이 더욱 명백하게 드러납니다. 영원하신 목자, 착하신 예수님, 귀양살이하는 불쌍한 저희를 어여삐 여기시어 보배로운 당신의 성체와 성혈로 저희를 기르심에 감사드립니다. 또 저희가 이 성사를 영하도록 당신께서는 그 거룩하신 입으로 저희를 초대하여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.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하셨으니 감사하나이다.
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 하느님, 당신께 모든 것을 맡기고 있습니다. 저로 하여금 당신께서 머무르시는 거룩한 거처가 되게 하소서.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 아멘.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.